집단 휴진에 나선 인턴, 레지던트 등 전공의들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보건복지부가 사직서 제출도 진료 중단으로 보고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릴 수 있다고 26일 밝혔다. 김헌주 복지부 보건의료정책관은 이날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온라인 브리핑에서 의료법에 따라 사직서 제출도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를 중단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를 고려해 업무 개시 명령을 발령할 수 있다고 판단한다고 말했다. 김 정책관은 수도권 수련병원 내 응급실이나 중환자실을 중심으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리기 위한 여러 준비가 이루어질 것이라며 당국이 계속해서 의료 현장에 나가 업무 개시 명령을 지키는지 파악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윤태호 보건복지부 공공보건정책관도 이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정례 브리핑에서 전공의들이 사직서를 낼 경우 대책이 있느냐는 질문에 의료법에 따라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를 중단하는 것에 해당한다고 볼 여지가 분명히 있다고 말했다. 정부는 이날 의과대학 정원 확대 정책 등에 반발하며 무기한 집단 휴진 파업에 나선 전공의와 전임의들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다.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날 오늘 오전 8시 기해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소재 수련병원에 근무 중인 전공의, 전임의를 대상으로 즉시 환자 진료 업무에 복귀할 것을 명령했다고 밝혔다. 의료법에 따르면 의료인이 업무 개시 명령을 따르지 않을 경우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한다. 의료인 결격 사유까지 포함하면 면허 취소까지 가능.